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도 제 영상 들어주셔서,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기분 지금 어떠신가요? 요즘 날씨가 진짜 완전 덥죠. 작년에 비해 진짜 너무 더운 것 같아요. 진짜. 여기는 경남 함안입니다. 혹시 함안 어딘지 아시나요? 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는 그 무슨 나태지옥 실사판이 있다 하더라고요. 혹시 입장권은 얼마인가요?
입장권은 12,000원이에요.
12,000원이에요? 아, 싸네요.
12,000원이에요.
이게 워터파크 국룰이죠. 10,000원짜리 워터파크. 아, 이거구나. 이게 이렇게 돌아가지고 하는 것 같아요. 잡고 그냥 물놀이 타는 것 같아요. 그럼 저게 나태지옥이라는 건가요? 네.
저거는 회당 3,000원입니다.
저거 좀 인기 많겠네요.
인기 많죠?
더우니까 아무 때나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입고 안 보는 게 좋겠죠? 장타를. 오, 보통 여기 들어오면 햇빛 때문에 물이 미지근하잖아요. 이렇게 미끄럼틀 워터 슬라이드 한번 타볼게요. 근데 이게 느려요, 생각보다. 오! 와, 튜브 타니까 진짜 재밌는데? 근데 여기 확실히 좀 애기들이 많네. 이게 진짜 여름이구나. 와, 시원하네요. 진짜 재밌네요. 아, 좋다, 좋다. 저같이 좀 젊은 청춘 20대 초반, 10대 후반. 오, 돈다, 돈다. 아, 직접 조종하신 거예요?
맞아요.
저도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라면 이거 돈 내고 타고, 근데 제가 여기 협찬 받아가지고 오게 됐어요. 아, 장난이고 제가 여기서 가끔씩 알바를 하거든요. 작년에도 여기서 알바했었고, 그래가지고 여기 사장님이랑 친분이 제가 좀 있습니다. 좀 빠른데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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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요? 오! 쉣! 아니, 보시면 제가 좀 헬스장이기도 하고 저 팔 근육도 좀 있는데 잡기가 힘들어요, 생각보다. 금방 놓쳐. 생각보다 빠른데요, 생각보다. 아, 애들 잘 타는데? 진짜? 어, 재밌다, 재밌다. 가자, 가자. 갑시다. 오!
네. 확실히 저 머리 이렇게 넘기니까 좀 잘생겼지 않아요? 스타일. 한 10분 정도 도는 것 같습니다. 엄청 싼 것 같아요. 이게 3,000원이에요. 예, 일찍 온 사람이 이걸 빨리 다 사간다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저같이 좀 근육 많은 사람들은 타기 쉬울 것 같아요. 진짜 시시한데요, 진짜로. 또 왔으니까 뭘 먹어야겠죠. 배는 안 고픈데 뭐가 좀 먹고 싶긴 하네요.
어서 마세요.
아, 제가 지금 이제 유튜브 영상 찍고 있거든요. 아, 네.
<laughs> 지금 음료수는
이거 얼마죠?
먹어라 그냥.
아, 네.
어, 1,000원.
1,000원이에요?
어, 먹어라.
아, 근데 나는 왜 계속 혼자 와야 돼, 이런 데를. 이렇게 혼자 있을 때는 좀 말을 잘하는데 사람이랑 같이 있을 때는 제가 좀 유머 감각이 좀 없거든요. 그래서 오! 오! 유튜버 별로 안 유명해. 아마도 1년 뒤에 유명해질 거야. <laughs> 저거 탄다고 왜 아무도 없네. 제가 수영 강습 좀 해드릴게요. 일단 수영을 잘하려면 몸이 어느 정도 있어야 돼요. 이렇게 이상한 소리 같을 수 있는데 진짜 이게 좀 연관이 있긴 하더라고요. 첫 번째, 개구리. 자, 멋있게 개수영 제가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 시원하신가요? 혼자 온 게 진짜 아쉬워요. 혼자 온 게. 친구 한 5명이서 이렇게 다 여기가 산골에 있고 좀 감성이 있어요. 저녁에 막 고기도 구워 먹고 제가 알바 해봤다 했잖아요. 그래서 혹시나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있으면 저거 타시고 싶으면 좀 일찍 와라 하더라고요. 다음에 뵐게요. See you. 내 휴대폰 어디 갔지? 휴대폰 찾아야 돼.